Smart power sliding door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 양손 가득 짐을 가지고 있어도 스마트 키를 소지한 채 근처에 이렇게 가까이 가면 안녕하세요. 토마토렌트카 공식 모델 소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짜잔! 현대자동차의 25년식 스타리아입니다. 그럼 저 소라와 함께 살펴볼까요? 스타리아, 다인승 차량인 만큼 지금 같은 휴가철에 가족 단위나 워크샵 같은 소모임으로 이동할 때도 용이한 차량인데요. 지나가시다 보셨던 어린이 통학차와 구급차, 자세히 보면 스타리아 보이시나요? 이처럼 스타렉스 시절보다 더욱 거대해진 몸집의 스타리아는 정말 다양한 곳에 쓰이기 좋은 대표적인 미니밴인데요. 이번에 저희 토마토 렌트카에서 25년식 신형 스타리아를 대량 매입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어요. 그럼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LED 주간주행 등으로 시작된 전면. 요즘 신차들을 보면 이런 일자 LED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MFR 타입 헤드램프와 함께 스타리아의 전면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17인치 알로이 휠로 시작해서 사이드미러에는 열선이 탑재되어 있어 비가 오거나 서리가 꼈을 때 보다 용이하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스타리아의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이 큰 창문인데요. 후석 윈도우에 panoramic glass를 적용해서 더 높은 개방감으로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후방의 경우 리어 스포일러와 함께 LED 보조 제동 등이 장착되어 있어 기본으로 제공되는 제동등과는 별개로 브레이크 작동 시 등화되어서 후방 충돌을 방지하기에 용이합니다. 또한 리어 글라스에도 열선이 포함되어 있어 물방울이나 서리, 김서림을 방지해서 시야 방해로 인한 사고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내부입니다. 세그먼트 LCD를 활용한 디지털 클러스터가 이렇게 대시보드 위로 올라와 있는데요. 드라이브 모드별로 색상을 안내해 주어서 이런 식으로 화면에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10.25인치의 내비게이션에는 블루링크, 폰 프로젝션, 현대카페이가 지원되고 대화면 고해상도 모니터에 신규 그래픽 인터페이스가 적용돼서 직관적인 정보 전달이 가능합니다. 토마토 렌트카에서 이용 가능한 스타리아는 9인승과 11인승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후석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정말 많이 탈 수 있어요. 그런데 후석에 8명, 앞에 운전석과 조수석을 합치면 10명인데 한 자리는 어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위치한 이 콘솔을 들어 올리면 짜잔! 이렇게 의자로 변신! 많은 사람들이 탑승 가능한 차량인 만큼 USB 충전기의 경우도 1열 1개, 2열 2개, 3열 2개, 그리고 11인승에는 4열에 2개까지 더해서 총 7개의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센서, 공기청정 모드, afterblow가 내장된 풀 오토 에어컨, 터치식으로 트렌디하게 사용할 수 있고 뒷좌석에도 별개로 이렇게 에어컨 조작이 가능하고 송풍구도 곳곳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안전기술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high beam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전후방 주차 거리 경고, 후석 승객 알림까지 정말 많죠? 이렇게 다양한 기술들로 보다 안전한 운행이 가능하게 한 현대 스타리아. 그리고 스타리아에는 문 여는 방법이 무려 7개나 존재하는데요. 아웃사이드에 있는 버튼, 아웃사이드 핸들 당기기, 인사이드 핸들 당기기, B pillar 버튼, 오버헤드 콘솔, 그리고 스마트키를 이용해서 원격으로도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체로 이동하다 보면 짐을 옮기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Smart power sliding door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 양손 가득 짐을 가지고 있어도 스마트키를 소지한 채 근처에 이렇게 가까이 가면 짜잔! 문이 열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근처에서 이렇게 짠! 너무 신기하죠? 반대로 짐을 빼는 상황에도 이렇게 스마트키를 소지한 채 멀리 떨어지면 자동으로 문이 닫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단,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사전 설정이 필요한데요. 디스플레이에서 설정, 차량, 도어, smart sliding door로 들어가서 설정해주신 다음부터 이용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은 이렇게 현대 스타리아 25년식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스타리아의 경우 월렌트 이외에도 하루 단위로도 이용 가능하니까요. 안전과 편의를 모두 잡은 현대 스타리아. 이용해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토마토 렌트카의 소라였습니다. 안녕!